가면 아니었네? 살아 있었군요. 님 죽은 줄 알았어요. 글로 가자고, 글로?
앞에 또 떨어져 있어요.
아, 뭐야 이게 터렛 빠시네요. 오우. 막다른 막다른 거. 왼쪽 가야 되네. 터렛 뚫어야 되네. 병정?
변경이네.
해볼까 한번?
아래, 아래.
아래서 나왔어?
아래, 아래.
어, 손 조심! 잡아, 잡아, 잡아. 먹어, 먹어. 아르핀이 먹어. 어? 님들 병정 잡았는데 한 명.
네네. 체스터, 체스터, 체스터! 노래 켜졌어요, 노래, 노래!
딱! <laughs> 아.
아이고.